여호와께 돌아가자.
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1년 10월 22일 금요일입니다. 교회 일을 하는데 억지로 하거나 또 책임과 의무 때문에 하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자원하는 마음, 열정을 내는 마음, 뭔가 하나님께 헌신하는 마음을 드리는 사람들이 귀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받으실 것입니다. 세상에서도 그렇지만 월급 받아서 일한다, 이런 사람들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영원히 책임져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가게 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대충대충 한다든지 성심성의가 없다든지 내 맘대로 한다든지 질서를 어그러뜨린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축복보다도 고난과 시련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깨달으라는 거죠. 오늘 본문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29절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지금까지 주로 성막의 그 건설에 여러 가지 구체적인 계획들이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황금 송아지를 만들었던 우상숭배의 그 아픔과 교훈을 이제 잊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의 중보기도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서하시고 불러주셨고 그들에게 새로운 두 증거궤 언약 돌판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새롭게 만들겠다. 그리고 너희들의 그 기도와 향품을 받겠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20절에 이렇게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가더니, 모세가 어제 본문에서 이제 드디어 때가 됐다. 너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너희들의 귀금속과 실과 귀중품들을 하나님께 바쳐라. 성막 건설을 위해서 바쳐라. 그렇게 했더니 오늘 21절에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지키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이렇게 한 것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교회를 건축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큰 교회는 아니었지만 교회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전 성도들이 결의를 하고, 아, 우리 이제 교회를 지읍시다. 교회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더 효과적인 복음 전파를 위해서 교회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건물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어떨 때는 리모델링 할 때도 있습니다. 교회 건물은 있지만 교회 안이 낡아서 피아노도 바꿔야 되고 방송 영상 장비도 바꿔야 되고 뭐 전등도 바꿔야 되고 의자도 바꿔야 되고, 교회를 짓든지 교회를 리모델링 하든지 하여튼 무언가 막대한 재정이 필요할 때 책임 분담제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아, 나는 좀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니 하나님 제가 좀 더 많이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참 경제적인 건 여유가 없지만 시간이 많은데 제가 교회 와서 열심으로 봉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기도로 하나님께 돕겠습니다. 여러 가지 필요한 대로. 저는 학생이지만 저는 아직 취직을 못했지만 적은 예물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 마음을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교회 일에서 자원하는 마음이에요. 감동된 마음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드린다는 게 인색하거나 그냥 어쩔 수 없이 내가 직분자인데, 아우 뭐 내가 장로인데 권사인데 집사인데, 아우 옆에 보니까 이 정도 드리는데 나도 이 정도 드려야 된다. 하나님은 이런 걸 사랑하시지 않으세요. 받지 않으세요.
내가 열정을 내고 기쁘고 즐겁고 하나님 내게 복을 주셨으니 내가 주 앞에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29절에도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까지도, 여자들이 할 일이 있고 남자들이 할 일이 있고 어린아이가 할 일이 있고 목사가 할 일이 있고 청년이 할 일이 있어요. 온 마음과 열정을 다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황금 송아지 섬기듯이 하나님 섬긴 게 아니에요. 진심으로 주님의 뜻을 받들어 질서를 지키며 리더십에 순종하며 모세와 아론이 이야기한 대로, 할렐루야, 그때 성령의 역사가 불리듯이 교회가 부흥하고 일어나고, 앞으로 우리 행복한 교회도 그와 같은 일들이 있을 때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십시오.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성령에 감동된 오홀리압과 브살렐처럼 하십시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고 그 가정이 잘되고 그 교회가 번성하고 다음 세대가 일어나고 성령의 충만이 일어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귀금속과 색실과 보석류와 향품과 이 회막 전체에서 필요한 것들이 다 공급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내가 경제적 여유 있다, 어디다 쓸 것입니까? 뭐 땅을 살 것입니까? 아파트를 살 것입니까? 여러분, 하늘에다 보화를 사십시오. 교회 건축하는 일, 교회 리모델링하는 일, 또한 선교사를 보내는 일, 얼마나 거룩하고 아름다운 일입니까? 단지 건물을 짓는다, 시멘트를 만든다, 무언가 교회 비품을 바꾼다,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아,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것을 표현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는 황금 송아지 만들 때 금고리를 뺐어요. 귀고리죠. 이걸 뺐다면 이제는 몸과 마음을 다해서 회막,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을 짓는데 다 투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속에는 아낌없이 모두가 참여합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넘쳐나요. 이만큼만 있으면 되는데 그의 3배, 4배, 이제 그만 갖고 와라, 충분하다 할 정도로 넘쳐났다는 거죠. 또한 슬기롭게 구분 없이 했습니다. 여기에 보게 되면 여자들이 거기에 보니까 25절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이게 우리가 볼 때 한 줄이지만 여인들이 내가 어떻게든지 하나님에 대한 성막을 짓는데 우리가 참여해야 된다. 26절에도 보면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계속 보면 오늘 이 짧은 본문 안에 거의 대부분 마음, 마음, 마음 이렇게 나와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겉으로 내가 부자인데, 내가 지식이 많은데, 내가 뭔가 능력이 있는데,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중심, 마음을 본다는 거예요. 카르디아, 우리의 삶의 중심이 뭔가를 본다는 거예요. 우리의 겉으로 하는 말, 겉으로 하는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을 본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들, 또한 행복한 교회 성도들, 우리가 하나님 일할 때 허투르게 하면 안 됩니다. 온갖 정성과 그 심령의 뜨거운 열정과 사랑하는 마음과 그 지혜롭고 슬기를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